그래도 대국정원에 차장을 역임하신 분이 제이 계엄이 있을 수 있다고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개인의 추정이자 판단이지 않습니까? 여기 사령관들한테 하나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진짜 그 내란이 웃어요 지금?
일부러 꼬투리를 잡는 황당한 질문을 듣고 한쪽 입꼬리를 올리는 미소, 즉 비언어적인 메시지로 답변을 하는데요. 메라비언의 법칙에 따르면 사람이 감정이나 태도를 전달할 때는 말의 내용보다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훨씬 강력하다고 합니다. 황당하게 물고 늘어지는 상대를 공격할 최고의 무기로 비웃음과 한심하게 상대를 보는 듯한 이 눈빛을 선택하셨죠. 말은 물론 정중하게 하시지만요. 비웃는 표정 속에는 이런 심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경멸이나 조롱. 주로 상대를 우습게 여기거나 경멸, 조롱, 불신을 느낄 때 이런 표정을 짓게 됩니다. 특히 상대보다 우위에 있다고 느끼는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상대의 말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고 의심하거나 탐색할 때. 세 번째, 약간의 장난기, 친근함과 자신감을 드러낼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가벼운 농담을 할 때나 상대방을 유쾌하게 놀릴 때 사용합니다.